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만년베리니 유키입니다. 칠월 사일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에 PC 일 점 영 십칠 차 패치노트가 올라왔습니다. 어떤 것들이 패치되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PGI를 기념하여 로비 배경과 비지엠, 로딩 스크린이 변경되었습니다. 변경된 테마가 매우 멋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유엑스 유아이 부분인데요. 이제 매칭에 걸리는 시간을 볼 수 있도록 매칭 대기 시간이 나옵니다. 매칭이 오래 걸리진 않지만 짧은 시간이라도 표시되니 덜 답답한 것 같습니다. 월드 부분도 패치되었는데요. 사녹맵 루인스에 지붕이 종이 생겼고 절벽, 암석이 더 현실감 있게 패치되었습니다. 그 외에 버그들이 수정되었는데요. 기존 사녹맵 일부 위치에서 지형을 통과할 수 있는 문제가 있었는데 수정되었다고 하네요. 지금까지 PC 일 점 영 십칠 차 패치 내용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. 또 다른 소식이 올라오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만년베리니 유키였습니다.